자, 두, 자, 두 자동차 A, B가 같은 직선도로를 따라 같은 방향으로 달리고 있다. P 지점을 지나면서부터 A의 속도는 십육 미터 per sec로 일정하다. A가 P 지점을 지난 지 이 초 후에 B도 P 지점을 지났으며 P 지점을 지난 지 T초 후에 B의 속도는 이 티 더하기 이 미터 per sec였다. 두 자동차가 만나게 되는 것은 B가 P 지점을 지난 지 몇 초 후인지 구하시오 그랬어요. 단 두 자동차가 만난 후 B는 A와 만날 때의 속도로 일정하게 달린다. 그런 거죠. 어, 그러니까 만난 후에 B가 A와 만날 때의 속도로 일정하게 달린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결국 B가 더 A보다 더 빨리 간다라는 거니까 더 이상은 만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. 그러니까 만나는 순간이 하나다. 자, 한 번만 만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. 자, 자, 한 번만 만나는 것을 의미하는 거니까 그때 몇 초인지를 구해라. 그 소리. 자, 그러면 어, A초 후에 만난다라고 할까요? A초 후에 만난다. 그럼 A초 후에 만난다 그러면 어, 어, 두 자동차 A, B가 움직인 거리가 서로 같다라고 생각해서 A를 구하면 되겠죠. 자, 그럼 봅시다. 자, 자, A는 P 지점을 통과해서 계속 가는 거예요. 속도는 십육 미터 per sec로. 자, 자, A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B는, B는 P 지점을 가는데 속도는 얼마로 가는 거냐면 이 티 더하기 이 미터 per sec로 가는 거예요. 그렇죠? 그런데 어떻게 되는 순간에 A가 출발한 지, 출발한 지 이 초 후에, 그죠? 그죠? 이 초 후에 이렇게 출발하는 거예요. 그죠? 그러면 A초 후에 만난다라는 것은, 그죠? B가 P 지점을 통과해서 A초 후에 만난다라고 하는 것은 B는 A초만큼 움직인 거죠. 이에 반해서 A는, A는 B가, A가 P 지점을 통과한 지 이 초 후에 P 지점을 통과했기 때문에 A초 후에 만나는 게 아니라 B, A가 움직인 것은 A초 후에 만난다고 했을 때 B가 움직인 건 순수하게 A초만큼 움직인 거지만 A가 움직인 거는 B가 움직이기 전 이 초만큼 더 움직였기 때문에 A 더하기 이 초만큼 움직인 거죠.
무슨 말인지 이해되죠? 그죠? 그러니까 P 지점을 통과하고 나서 저 A초 후에 만났다 그러면 B는 움직인 시간이 A초가 되는 거예요. 이에 반해서 A는 움직인 시간이 A 더하기 이 초가 되는 거죠. 왜냐하면 B보다 이 초 먼저 달려나갔으니까. 그죠? 따라서 어, A가 움직인 거리, 그죠? A 더하기 이 초만큼 움직인 거리와 B가 움직인 거리, A초만큼 움직인 거리가 서로 같다라고 나타내면 되겠죠. 그죠? 자, A가 A 더하기 이 초 움직인 거리와 B가 A초 움직인 거리가 서로 같다라는 것을 이용하면 되겠죠. 그럼 움직인 거리는 속력의 정적분. 그럼 integral 영부터 A 더하기 이까지 A가 움직인 거리 속력의 정적분 십육 절대값 붙이면 되죠. dx, 아, dt라고 해야 되겠네요. 자, 시각이니까. 그죠? 그럼 B가 움직인 경우 거리 integral 영부터 A까지 절대값 이티 더하기 이 dt 이게 서로 같다 라는 걸 얘기하면 되죠. 자, t값에 관계없이 항상 양수죠. 자, 영부터 a 더하기 영부터 a 양수예요. 그러니까 절대값 그냥 벗겨서 풀어내면 되고요. 좌변은 십육 티에 a 더하기 이 영. 자, 우변은 t제곱 더하기 이 티에 에이 영. 그죠? 자, 그러면 t 대신에 a 더하기 이를 대입한 것에서 영 대입한 걸 빼면 되는데 영 대입한 건 영이니까 마찬가지로 t 대신에 a 대입한 것에서 영 대입한 걸 빼면 되는데 영 대입하면 영이니까. 그래서 그럼 다시 정리하면 a제곱 빼기 십사 에이 빼기 삼십이는 영 되겠죠. 그럼 인수분해하면 되죠. 그죠? 곱해서 삼십이 더해서 마이너스 십사. 자, a 더하기 이 a 빼기 십육은 영. 따라서 a 값은 마이너스 이 십육인데 음수가 될 수 없으니까 십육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래서 P 지점을 지난 후 십육 초 후에 만난다 라고 얘기하면 되죠. 이상.